아무튼 그래서 이제 아서스는 그렇게 공격을 했어요. 이 아제로스 전체에 대해서. 근데 이게 게임에서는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았는데 연대기에 있어서는 아제로스 전역이 좀 어느 정도 많은 공격을 받은 걸로 나와요. 게임에선 그런 거 없었어. 게임에선 그냥 우리 즐거운 <laughs> 게임에서는 그렇게 큰 위기감은 없고 그냥 뭔가 즐거운 어 이게 좋은 이벤트네 이런 느낌이었죠. 어쨌든 많은 피해를 봐가지고 이제 호드와 얼라이언스는 소위 열받게 되었죠. 그 열받은 호드랑 얼라이언스는 이제 노스랜드로 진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노스랜드로 진격하는 부대가 얼라와 호드가 진격을 하게 되는데, 뭐 양측 모두 이런 원정을 보내는 데 있어서 자기들이 낼 수 있는 최고의 카드를 내려갑니다. 그게 뭐냐면 얼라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 군단, 이 칠 군단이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죠. 칠 군단, 그리고 볼바르 폴드라곤을 내보내게 됩니다. 볼바르 폴드라곤은 사실상 얼라이언스가 그때 당시 낼 수 있는 카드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당연히 제이나는 당연히 갔고요. 왜냐면 제이나 같은 경우는 또 아서스와의 은원 관계가 있죠. 예전에 같이 사귀었던 입장이기 때문에. 반면에 이제 호드는 누굴 내보내냐면 바로 가로시를 <laughs> 가로시 헬스크림을 보내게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이야기가 또 재밌습니다. 그 이야기가 뭐냐면 호드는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전쟁 노래 공격대예요. 가로시가 리더기 때문에 노스랜드로 간 이 전쟁 노래 부족의 대표로 가로시가 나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가로시를 내보낸 건 좋은데 그때 가로시를 혼자 보낸 게 아니고요. 그때 사울팽을 같이 보내요. 아, 바르코 사울팽을 같이 보내면서 가로시가 다른 마음을 먹는다면 가로시를 죽여도 된다. 이런 명령을 내려요. 그러니까 어, 겉으로는 이런 거예요. 가로시 헬스크림은 굉장한 유력자입니다, 여러분. 비록 이 오그리마에서는 그리 높지 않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롬 헬스크림의 아들이고, 그러면 얘 한마디에 전쟁 노래 부족은 결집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마그하르로 가면 그쪽에는 또 가로시 헬스크림과 데모 게아를 비롯한 여러 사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유력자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사령관으로 낸 거예요. 그러니까 삼국지로 보면은 유비가 마초를 내보내는 이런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이제 그 가로시 헬스크림이 선봉대장이 되고, 대신 네가 경험이 적으니까 배를 타겠습니다. 네가 경험이 적으니 내가 어, 굉장히 경험 많은 내 부관을 앉혀주겠다라고 해서 부관으로 어, 사울팽을 준 거죠. 바로크 사울팽은 족보, 족보를 따질 사람은 아니죠. 왜냐면 바로크 사울팽은 그 개인의 힘으로 이뤄낸 것들이 많기 때문에, 검은바위 부족 출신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근데 가로시는 그로멜스크림의 직계 아들이고, 사실 그로멜스크림이 했던 행적을 생각해보면은 사실 가로시는 굉장히 혈통이 좋은 거예요. 어, 엄청나게 좋은 거기 때문에 사실상 오크들 중에서는 최고의 혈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사울팽은 그쵸, 그 브록시가르 사울팽이라는 말도 안 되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요. 브록시가르 사울팽은 좀 너무 사기... 아무튼 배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우리는 노스랜드로 향하는 겁니다. 자, 이제 노스랜드로 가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사울팽을 보낸 이유는 겉으로는 이제 보좌를 위한 거였지만 뒤로는 언제든지 가로시를 암살할 수 있는 실력자가 필요했죠. 그래서 가로시를 언제든지 죽이려고 보낸 겁니다. 근데 왜 그랬냐면 그 이유가 있어요. 가로시를 못 믿었는가, 스랄이. 근데 그거 약간 좀 다른 문제죠. 왜 다른 문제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거예요. 그 어우, 오로라? 어우, 역시 역시 오로라지. 아무튼 스랄 입장에서는 가로시에게 딸려보내는 병력이 이게 노스랜드 원정을 보내는 거잖아요. 원정을 보내는 거는 굉장한 부담입니다. 굉장히 큰 부담인데다가 병력의 숫자가 역대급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연대기라든지 소설에서 묘사된 바에 따르면 어, 이놈의 무지개, 네. 그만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무튼 그 연대기라든지 이런 소설에 따르면 지금 이 노스랜드 원정대는 얼라 호드를 가리지 않고 엄청난 모험이었고, 그리고 엄청난 투자였어요. 그러니까 출혈이 엄청난 거예요. 거의 가용 가능한 모든 병력을 바리바리 싸들고 내보냈다 정도예요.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가로시가 여기서 획가득 돌아서 마음을 잘못 먹으면 오그리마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많은 병력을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키, 지켜야 할 최소한의 병력을 빼놓고 가용 가능한 병력을 모두 가로시에게 보내줬기 때문에 위화도 회군하듯이 이런 북풍의 땅 회군 이런 거 하면은 큰일 난다. 정말 그거는 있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다른 마음을 품으려고 한다면 바로 사울팽에게 시키는 거죠. 뒤에서 죽여라 라는 걸 보낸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만큼 사울팽의 어떤 전투력이 가로시를 능히 제압하고 남을 정도다라는 거고, 그리고 사울팽이라면 가로시가 다른 마음을 품었을 때 완벽하게 죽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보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제 생각해보면 가로시 헬스크림과 전쟁노래 부족의 모든 권력을 주는 것 같으면서도 부관으로 바로코 사울팽을 앉히고 선봉대의 대장, 이 선봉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노스레드 원정대의 호드 선봉장은 드라노시 사울팽입니다. 이 드라노시 사울팽을 넣었다는, 그 사실은 사울팽 부자에게 힘을 더 준 거죠. 이게 뭐냐면 스랄의 입장, 제 스랄 연대기를 지금 쓰고 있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스랄의 입장에서 보면 겉으로는 마그하르 쪽, 아웃랜드 쪽 애들의 체면을 세워주는 거죠. 가로시를 총사령관에 앉혔으니까. 그러면서도 전쟁 노래 부족의 이런 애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그런 인사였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실질적으로 부관에는 바로코 사울팽, 그리고 선봉장에는 아들 사울팽을, 사울팽 부자를 내보내서 진정한 자기 오른팔, 자기가 정말 믿을 수 있는 내 사람들한테 요직을 앉혀준다라는 그런 부분에서의 어떤 인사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왜냐면 이게 그런 거거든요. 딱 가서 전쟁을 치른다고 보면은 어, 북풍의 땅에 전쟁 노래 요새 부족이 여기 있잖아요. 전쟁 노래 부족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전쟁 노래 부족 요새에서 가로시는 여기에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승리하게 된다면은 명목적인 영광은 가로시가 갖게 되겠지만 막상 전투 경험과 실제로 전장에서 뛰는 병력들, 실제 군인들, 얘네들의 신뢰를 받는 거는 선봉으로 뛰었던, 그러니까 최전선 지휘관이었던 드라노시 사울팽이 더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잠깐 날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호드 쪽을 가니까. 그러니까 스랄의 얘기는 그런 거예요. 어떤 명예나 영광 같은 거, 허울 좋은 그런 거는 가로시에게 주되, 실제로 이제 실질적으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굉장히 어떤 전투 경험과 실전 능력, 실력을 키우는 거는 드라노시 사울팽에게 주겠다. 요렇게 된 게 이제 스랄의 인선이었고 스랄의 계획이었습니다. 사실 이거는 대격변의 전조 부서지는 세계라는 소설을 읽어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스랄은 사실 차기 대족장감으로 드라노시 사울팽을 생각을 했었다 라는 얘기가, 어, 여기 못 들어가겠지? 이 안에 들어가면 가로시가 보이는데, 네, 들어가면은 저는 죽겠죠. 어, 들어가도 되려나? 나 만렙이라? 되겠지? 뭐 얘네가 뭐 나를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어? 나 만렙인데? 어, 여기 있죠? 여기 가로시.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가로시가 있고요. 음. 가로시 있고 바로 옆에 보면 사울팽이 있죠. 네. 가로시와 사울팽이 같이 있는 이런 느낌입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거, 이거 켜놔서 괜찮나? 전쟁 안 켜서? 그래서 호드는 어떻게 한마디로는 얘기할 수 없는 그런 복잡한 내부 상황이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반면에 이제 얼라이언스는 사실상 이거는 끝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얼라이언스 역시 엄청나게 많은 출혈을 통해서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여기가 지금 용맹의 성채잖아요. 용맹의 성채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나면은 용의 안식처 이런 데로 어, 나아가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되는데, 여기 온 애들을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뭐냐면 그라이언 스타우트멘트를 여기서 만날 수 있어요. 사실 리치왕의 분노가 굉장히 평가가 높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 와우, 여러분들은 클래식으로 알고 있죠. 우리 와우 그 오리지널 때 서부 몰락지대 감시의 언덕에서 만날 수 있었던 그라이언 스타우트멘틀이 여기서 만렙이 돼가지고 서부 몰락지대의 병력을 데리고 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나중에 복선이 돼. 그게 복선이 돼서 대격변에서 서부 몰락지대가 진짜 몰락하는, 원래 서부 몰락지대는 잘못된 번역이, 번역이잖아요. 이 웨스트폴이라는 건데 웨스트폴을 번역을 잘못해서 서부 몰락지대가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진짜로 몰락하는 지대가 되는 거지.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여기에서의 지금 이걸 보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얼라이언스는 얼마나 병력이 없냐면, 그러니까 그리고 얼마나 박박 끌어모았냐면, 지금 이 보충병들을 이렇게 보충병들을 이렇게 데려가고 있어요. 얘네들 지금 보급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뭐냐면 어, 보충대에 간 그런 느낌입니다. 삼공육 보충대, 뭐 일공이 보충대 이런 데 간 거죠. <laughs> 이런 데 가가지고 이제 첫날에 이제 보급품 나눠주잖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보급품을 <laughs> 나눠받고 있는 그런 느낌이다. 어, 보급품을 지금 지급받고 있습니다. 아, 배 건조하는 이런 조선공이죠. 조선, 조선, 조선사. 이 조선하던 사람들이 이제, 어, 와서 창칼 갖고 하는 거야. 뒤에 가면은 요런 애, 여자들도 있잖아요. 얘들 재봉하던 애들. 요런 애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싸울 수 있는 전력을 다 끌어모으는 거죠. 네, 너 사회에서 뭐 하다 왔어? <laughs> 네, 맞습니다. 이 징병이었기 때문에, 징병이기 때문에 또 물어보죠. 어, 너 사회에서 뭐 하냐? <laughs> 사회에 있을 때 뭐 했냐? 그러면 예, 뭐, 뭘까요? 목수! 아, 목수입니다. 예, 목수는 좀 싸우겠네요. 힘이 좀 좋아가지고. <laughs> 네, 그런 느낌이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지금 일반 시민들까지 전부 다 징집하고 있는, 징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징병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어떤 대규모 징병을 하게 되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런 어떤 무기, 그 다음에 보급 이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만큼 지금 이 상황은 리치왕과의 싸움이 얼라이언스와 호드가 정말 사력을 다 걸었다. 노동자들까지 전부 다 투입시켜야 될 정도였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생산력이 떨어지겠어요. 이 사람들을 전부 다 모집해가지고 어, 목수, 조선, 조선 하던 사람, 그 다음에 얘는 광사는 광부, 이런 사람들을 지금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밀리샤를 <laughs> 밀리샤를 데리고 오는, 지금 일꾼을 지금 만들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 전쟁에서 희생되고 나면은 결국 남는 거는 큰 아픔, 큰 충격 이런 것만 남게 되기 때문에 사실상 대단히 힘든 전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는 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 성채를 쌓는데 들어간 이 자원을 생각해봐. 이 상상하기 어려운 자원입니다. 그리고 그래놓고 동상 세워놓은 거, 네, 이 바리안린의 <laughs> 이 동상은 굳이 굳이 여기에 세워야 되나? 제가 얼라를 비하하려는 거 아닌데 굳이 여기에 동상을, 국왕 동상을 여기에 굳이 어, 해야 되나? 물론 이제 볼바르 입장에서는 자기 친구고 이러니까 세워줄만 하겠지만, 뭐 하긴 뭐 이런 게 또 군의 사기를 위해서는 필요할 수 있죠. 국왕의 동상, 석상 요 정도는 딱 세워놔야 예, 또 군인들 입장에서는 사기가 오르고 이런 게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완전 세금 낭비라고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없는 상황에선 좀 너무했다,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좀 너무했죠? 어, 이건 좀 너무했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리치왕의 분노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목적은 아서스를 잡기 위한 거고, 아서스를 잡기 위해서 호드와 얼라이언스는 모든 것을 쏟아붓고 전투를 하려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노스랜드에서의 치열한 접전이 벌어지는 거죠. 이 상황을 이야기하는 게 이제 오늘 첫 화의 이야기였다. 그래서 이 다음 이야기는요, 이제 여기서 일어났던 일들, 전쟁 노래 부족 요새랑 용맹의 성채에서 벌어진 일들, 그리고 여기서 알게 됐던 새로운 존재들, 얘네들을 만나게 되죠. 사실 여기서 만나는 브리쿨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나중에 또 여러분들이 군단, 군단에서 또 보는 애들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브리쿨들과 그리고 브리쿨이 이제 헬리아 쪽으로 가면은 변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또 여기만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었던 부분들을 좀 세세하게 설명하는 게 걸어서 얼음왕관 성채까지 어, 요런, 요런 거 요런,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얘들. 얘들 보면 스칼디, 스카디르. 얘들 여러분 헬리아에 거기서 많이 보셨었죠? 어, 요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설명을 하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되게 좀 자세하게 설정 얘기도 좀 하고, 무엇보다도 이제, 어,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어, 얼라이언스에서는 그라이언 스타우트맨틀 얘기도 했지만 결국 핵심은 볼바르 폴드라곤이었고요. 볼바르 폴드라곤 다음으로는 제이나 프라우드모어, 요 정도가 눈에 띈다면, 호드 측에서는 이쪽으로는 가로시와 메인 병력을 보냈지만 반대쪽에는 그분이 가십니다. 우리는 뼈저린 고통의 노예다. 저주받은 이 몸에 무슨 기쁨이 있겠는가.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실바나스 윈드러너죠. 네, 실바나스가 <laughs> 실바나스가 어, 요때까지만 해도 사실 유저들에게 이런 평가를 받는 아이는 아니었어요. 유저들이 이렇게 싫어하지 않았는데, 어, 실바나스가 이제 포세이큰을 이끌고 요쪽으로 상륙을 했다. 울부짖는 협만 쪽으로 상륙을 하는 일이 벌어지면서 사실은 어, 요번에 제가 준비한 컨텐츠, 이제 요거를 몇 주에 걸쳐서 말씀을 드릴 텐데, 노스랜드 전체 이야기에서 진짜 다양한 얘기들을 해드리겠지만 그 중에서 또 중요한 게 바로 어, 실바나스 윈드러너입니다. 실바나스에 대한 설정을 보고서 제가 굉장히 의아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게 어둠 땅에서 어, 떡밥이 풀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걸어서 얼음왕관 성채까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노스랜드 여행, 일단 요 정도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